아, 진짜 잘생겼다.
경남 의령군 운암리 상촌마을에는 자송령이라는 이름의 명품 소나무가 있습니다.
420년 된 소나무입니다.
의령군 운암리 상촌마을에 가면 상가밭 근처에 아름드리 소나무 한 그루가 서 있는데요. 의령 운암리 상촌마을 소나무는 잘 가꾼 분재처럼 반듯하고 부채를 펼쳐놓은 듯한 모습의 아름다운 명품 소나무인데요. 멀리서 보면 멋진 소나무가 당당하게 서 있어 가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. 그런데 안으로 들어가면 전혀 다른 모습에 깜짝 놀랍니다. 큰 나무의 품 안으로 들어가면 바깥에서 보는 반듯한 아름다움과는 또 다른 반전의 매력에 우와 라는 감탄사가 절로 나옵니다. 정말 오묘하고 신비로운 모습인데요. 나무 아래에서 위를 올려다보면 용솟음치는 용의 모습이 연상되기도 하고요. 거대한 혈관들이 엉켜서 하늘을 가린 것 같기도 합니다. 바깥에서 보는 소나무가 늘 당당하고 멋지게라면 안에서 보는 소나무는 자송령이 살아온 수백 년이 만만치 않은 세월이었음을 알려주는 것 같은데요.
수형은 부채를 펼쳐놓은 듯한 형상입니다. 본줄기에서 용솟음치듯 빠져나온 가지들은 구불구불 얽히고 설켜 하늘을 가리고 있습니다. 수피는 우리나라 소나무의 전형적인 특징인 붉은색을 띠고 있고 두꺼운 거북의 덩 같아 보입니다. 강인함과 부드러움이 함께 느껴집니다. 영상으로는 그 신비로움을 다 표현 못하는 것이 아쉬울 뿐입니다. 몇 번이나 자송령 주위를 빙빙 돌며 보고 또 보며 자송령의 매력에 푹 빠졌습니다. 한 발자국의 움직임에 나무는 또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. 운암리 소나무는 420년이 넘는 노거수임에도 아직 상태가 양호해서 든든합니다. 한 번은 꼭 보아야 할 한국의 명품 소나무로도 소개되고 있는데요. 이렇게 멋진 소나무를 볼 수 있다는 것도 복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? 자송령 소나무를 본 소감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여러분은 어떻게 보았는지 여러분의 의견이 궁금합니다. 멋진 자송령 소나무를 보고요. 의령시장에 가면 의령소바가 정말 유명하거든요. 여기에서 의령소바 의령에 오시면 꼭 한번 드셔보시기를 추천합니다. 이렇게 멋진 나무를 보고 나니까 또 하루해가 지고 있는데 오늘도 정말 뿌듯한 날이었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